오늘의 언제 성경 읽기 오늘은 스바냐
열두 시 돼서 아버지로 가다 어제. 그래서 두 시 반에 그래가서 지가 본 게 너무 안 지가 본 게 자기가 아이고 난 앞에 난 아까 나도 같이 들어가.
이 장입니다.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go!
아, 유튜브 안 가야 되겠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를지 모일지어다 모, 모일지어다.
대신에 이제 그래서 원활하게 했었다 지금 조금 늦게 속도가 굉장히
명령이 시행되되 되어 날이 겨같이 지난 전, 지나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워할지어다.
그래서 내가 십일월 새벽에 우리가 일 년 그때 일 년은 계약을 했어. 내가 하겠다 해가지고. 근데 기계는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지는 수학 강사고 그래서 유명한 수학 학원 강사예요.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모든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그리고 남자는 사고 지는 남자가 컴퓨터가 큰 누나예요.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 숨김을 얻으리라.
그래가지고 결혼할 때는 남자가 막 그렇게 해야 된다 하고 그래 친정에 잘하더라고.
가시는 어 보로을 당하며
결혼을 한 달에 두 번씩 음식 좋은 데 해가지고 해가지고 돈 보면은 가고 그게 시동생 응.
아스글로의 폐하가 되며 아스돗에
그것도 저, 저, 그 뭐야 시동생도 하고 시동생도 얼마 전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결혼하더라. 그래 하면 어른 여섯 명 해가 육십만 원씩 이래
돌을 대나 애족기
그래 이제 그러니까 지가 잘 어리는
쫓겨
쫓겨
게 수학 강사를 남자는
나며
나면 그로을
결혼하고 애를 셋을
에그론은
사고
보아리라.
지가 봐도 너무한다 싶더라고.
병해 주민들의 족속에
그래 한 사람은 또 한 사만 원짜리로 가더라. 그래 여섯 명이면 십만 원 넘게 나오더라.
대하여
와 있을
그리고 도도
있을
진
시동생도 도련님도 결혼하고 은사 안 하더라.
지전 블레셋 사람이 땅 가나안 여호와 말씀 너희 친이냐 내가 너를 면주
내가 그렇게 그 시간에 그 은사 결혼해가지고 성공했다. 그러면 아예 신정 시부모도 뭐 그러면 영식무부 가는 거 다 그래
멸하여
멸하여 주민 없게 적게 하리라.
엄청 좋아라 하는 거야. 그래서 지가 보면 각 한 달씩 맨날 하다 보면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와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의 족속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밥 먹고는 그 신발 또 내가 갖다 돼지가 그래 차 타고 와서 돈만 쓰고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힐 을 돌이킬 것임이라.
아직 장롱을 하고 우리 집에 어렵다 이가 나이 먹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자꾸 그런 게 모이고 모이고 했는데 지가 모는 돈이 애동 애동 가지고 남기고 그 집에 주말마다 그 집에 갔어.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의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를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주말에 금요일날 저녁 가서 자고 금요일 아침에 지는 얼마나 좋더라. 저희 집에 자고 시간 시간 잘 못 듣는다. 그러는 자주 저 시어머니도 그래 놔.
그러나 음으로 그 만주 여호와 이스라엘
아들 돈 잘 써서 음식으로 뭐 한 천 원짜리 하고 내가 그래서 이런 이제 지금도 그, 그 스타일이야.
에,
그래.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하나님 마 하나님 마
물랑이도 백 원짜리 생활비 만나면 통장을
이
마히노라.
그거는 그런데 제가 너무한다 싶어.
내가 나의 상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래서 미리 이야기했다. 여보, 내가 전에 오면 어머니들이 갖다 줘도
니 청정모
장차
그거는 안 돼.
이 모아의
모압은
엄마 아빠 그래 전화 받으면 그래서 시간도 매가지를 해갖고 집에서
손들 가일면 암몬 자손은 놓고
고모라
정신없이 돈을 잡아 잡아오면 아침 그래서 또
가은 거기를
같이라.
하루를 보냈어.
가니라.
그래서 우리 엄마가
절레 거
찔레가
다 했어. 매가지를 다시 배가 쏟지
나면서 금 구덩이가 되어 월을
그 뭐 자주 그런 돈이 울지
영원히
원히
그러니까 끄집고 갔는데 갈 때는 친구들 뭐 성다리
원
황폐니
빌려주고 엄마 아빠 하지 마라 그랬잖아.
황폐하리니
그러니까 밖에서 자지 마라
니 내가 백성을
내 백성의
자취가
낳아 지들
싸웠던 그 말을 끝까지 가고 밥 먹고 나와가지고
자들이
자들의 그
너희한테 나 차에 가서
노하랑하며
약
나의 나아 백성을 거은
그래서 그래갖고 밥을 먹고 같이 올라오는데 아 그래갖고 집에서 잤다
것을
지엄으로
으로
잤는데 볼 때는
바아 얻을
얻을
새벽까지 잠을 못 자더라.
거라 이라.
것이라.
그때는 어저께 그랬다 싶어가지고 너무 제가 발 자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한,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 졌음이라.
제 약간 신경을 쓰고 다음 또 영주 가서 자고 싶어서 지랄 지랄 여보, 내가 당신 걱정해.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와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그럼 나는 걱정이 없어. 그래 나도 엄마가 그럼 뭐 각자 나는 엄마 아빠 용돈을 가져다 주고 되니까 사실 몸만 하면 쓰더라.
구스 사람들이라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지도 생각을 한 게, 아, 내가 못 먹는다네.
강주를
음,
여호와,
여
엄마들 생활비 좀, 그거 용돈 좀 주자.
에,
여호와가 북쪽을
내가 자기 물론 아버지
예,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 황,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니.
용돈까지 챙겨. 생활비 내가 주더라. 그렇게 말하더라. 그러니까 지가 비수가 여보, 내 집에서 빵을 한 개 내 돈 놀자고 대신에 그리고 돈 아무나 드리는데 나한테 말아.
각종 짐승을 그가 가운데
에,
일주일도 안 돼가 열다섯 명 대기자가 생기고 이러더라.
들으는
유울,
그래가지고 또 이제 너무 잘 되더라.
거으면 당화와 고슴도치
그래가 그날 수입
가,
그가
백만 올려갖고 내 통장
그,
그 기둥 꼭대기에 기술고
뭐예요? 이제 주말에 물을 쏘고 그
이고,
그가
가라. 몇 달 가라고.
시험이 지나고 어제 결혼했더니 너는 그것도 나가서 엄마한테 어머니 어머니 결혼했님은
에 창에서 을화 을거
음, 음,
바다도 챙겨봤어.
인양부터
문턱이
대화를 하더라.
문털이 점막하이
그 자꾸 잔소리 대단한 거는 여자가 챙겨야지 뭐가.
니
배니 백항모으로 기운 거일 거 거처 은이라.
아니 어머니 내가 그런 걸 알아 하는 생겨갔어요. 우리 엄마가 같아도 나 안 챙겨봤을 텐데. 그래가지고 서로 이제 수업이 있어갖고 그래
이거 기
이는
진짜
이는 깊은 성이 어느
내가 차려 안 갔는데 죽자 죽집이라고
성이라.
성이나
음?
너무 공부하면 잘
이로
염, 염려
그렸다고 교수 수업 차리겠다 차리겠다 너무 잘 되더란다.
어느 어은 주거
그래 지 돈 모아갖고 좀
거주하며
하며 마음속이 이르기요 아직나
사갖고 엄마가 엄마 우리 빌려줄 수 있나 이랬는데 엄마도 그렇고 빌려주더란다.
오, 오직는
오직나 마이고 나외는
그래갖고 공부 수업 차리면 너무 잘 그런 게 이제 그 지가 잘 되니까 지 사람도 좀
다른 이가 어 당하니
이게 돈 있으면 좀 빌려라 이러더라. 돈 없다.
지
학원
하더니
하더니 어찌 이와 가은
돈 없다. 처갓집에 가서 좀 너무 누구 집도
흉패와
응, 잘했어.
여드짐승이 여들을
나이 그러면서
고인되는
이제 그러, 그렇게 나오더란다. 그래가지고
되었는 곳
어느
이혼을 하자 했는 게라 뭐 계기가 돼가지고
고지니가
지나가는.
내가
너무
잘 키우고 지금
자 비운 손을 흔들었도다.
그렇게 나오면 안 된다. 친정 엄마가 이혼한다 하면
아멘.
아멘.
안녕.
그래서.